가을아, 무슨 표정이야? 무슨 표정이 그래? <laughs> 아이고, 예뻐. 가을아, 어딨어, 이거? 딸랑이 봐봐, 가을이. 딸랑이 어딨어, 가을아? 오이고, 오이고, 잘한다, 우리 가을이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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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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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할 수 있어. <laughs> 너도 웃겨? 다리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. 슉슉슉. 해봐. 할 수 있잖아, 가을이. 옳지, 옳지. 그만 울어. <laughs> 가을아, 이거 어딨어? 딸랑이 어딨어? 자, 여기 있네. 가을아, 뒤집어서 해야지, 가을이가. 뒤집기 하고 가져가봐. 다리 할 수 있잖아. 다리 이렇게 넘기고. 옳지. 가을아, 우리 어디 가? <laughs> 가을아, 할머니가 벚꽃 던져줄 거래. 벚꽃 봐봐. 하나, 둘, 셋. 우와! 하나, 둘, 셋. 우와! 너무 예쁘다. 자, 가을아. 하나, 둘, 셋. 슈! 가을아, 꽃 구경 가자, 우리 가을이.
가을아, 꽃 구경하니까 어때? <laughs>
응. 우리 가을이는 그게 꽃구경이야. 할미 선물.
가을아, 감사합니다 해야지.
응.
신기해.
응, 뭐라 한다, 야.
가을아, 가을이 첫 꽃이네?
그러니까.
할머니가 제대로 된 선물 줬네, 멜리사가.
오, 오. 아이고, 하나 날라간다.
<laughs>
가을아, 날라갔어.
아이고, 신기해, 가을이.
응. 어이구, 날라가지 마.
막 날라가.
날라가지 마라.
응. 가을아, 꽃잎이 하나 둘 사라지고 있네. 만져보고 싶어? <laughs>
안 돼.
아이고, 손짓 막 이렇게 한다.
응.
아이고, 가까이 있지, 꽃이, 가을아. 배경은 개나리야. 가을이 배경 개나리. 가을아, 무슨 표정이야? 무슨 표정이 그래? <laughs> 아이고, 예뻐. 아이고, 예뻐, 우리 가을이.
아이고, 좋아.
<laughs>
아, 너무 좋아.
가을이 이 간지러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여기다 올려놔야 돼.
그냥 떨어질까 봐. 맛있겠다.
우리도 오랜만에. 오!
어, 왜? 가을아. 엄마 있잖아.
뭐야? 좋아. 아이고, 좋아.
<laughs>
나오니까 좋아? 아유.
행복하네, 우리 가을이.
일어나고 싶어, 우리 가을이.
가을아, 일어날까?
일어나.
가을이 얼굴이네. 임가을. 가을이 얼굴.
스벅 아니네.
응?
어.
아니요? 이랬어, 가을아? 아니요? 그 가을이 양말이지. 가을이 양말 보들보들.
가을아, 우리도 좋은 곳 왔어.
그니까. 우리 꽃 구경했지, 가을이. 꽃 구경도 하고 좋았지. 안녕, 가을이 안녕. <laughs> 귀여워. 가을아, 우리 어디 왔지? 정가을. 우리 가을이. <laughs> 짠! 가을이 집에 가자, 이제. 산책 끝.
일어난다.
그니까 귀여워. 가을 똑똑똑. 다 왔어요.
일어나세요.
일어나세요. <laughs> 가을이 일어나세요. 범가을 주무실 건가요?
안 돼요. 가을아.
다 왔어, 가을아. 집 가자, 집. 다 왔어요, 고객님.
일어나세요.
<laughs> 승차감이 좋으신가 봐요.
아이고.
가을아, 고되셨나요? 우리 가을이? 좋나 보다. 가을이 야외 체질인 것 같아. 오이구, 오이구, 오. 조금만 더, 가을아, 조금만 더. 옳지. 팔만. 가을아, 팔만. <laughs> 오이구, 오이구. 팔, 가을아, 팔만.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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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까꿍. 옳지. 오이구, 머리 들어, 가을아. 머리. 머리. <laughs> 머리가 무거워. 옳지. 한 번 더. 한 번 더. 우짜, 짜짜짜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고생해요. 옳지, 옳지, 옳지. 가을이 옳지? 잘 안 돼. 가을아, 잘 안 돼? 어떡해. 머리가 무거운데 어떡해. 팔을 해봐, 가을아, 팔. 오, 그래. 이쪽으로 와, 그럼. 엄마. 엄마 어떻게 도와줄까, 우리 가을이. 옳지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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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<laughs> 오, 돌고래. 돌고래 등장. 머리 들고 가을아. 여기 이렇게 하면 되는데. 옳지. 가을아. 범거울. 어이구, 이제 앉으려고. 가을이 엉덩이 올라가네. 앉으려고.